배워. 음, <laughs> 우리 여기 지금 어디로 놀러 왔어요? 어, 바다. 바다예요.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아, 설날, 설날. 설날. 주석 추석. 정답. 유리 정답. 추에는 주석, 주석에는... 어, 다리, 다리, 다리. 큰. 큰, 큰 오늘도 정답. 나는 넌 뭐라 그랬는데? 아, 아무것도 안했어 근데 뭘너는이야 아, 멋있어. 조심해, 조심해. 근데 일어서 뭐, 뭐, 위험해. 지 <laughs> <아유. 웃음> 아빠, 괴물 하면 너네 진짜로 잡아먹을 건데, 아빠. 아빠. 아빠, 엄마. 그러면 우리 여기, 여기에 발고. 아, 야, 아빠가 이쪽으로. 아빠, 진짜로 잡아먹을 건데. 으아. 아빠지마 아, 조용 조용 저야 조용, 조용. 니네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되지. 아빠 괴물해. 야괴물에서 잡을라 그러면 소리 지는데 아빠 괴물해. 안 할래. 아 아빠 안 좋아. 아빠도 착한 사람 할래. 자. 그럼 누가 괴물해? 오니가. 아이야. 유리, 내가? 유리가 할까? 세 내려오는 아빠. 사람이 괴물. 알았어. 아빠가, 아빠가 가져올 거야. 타, 이이 내려서 바닥에 땅만 닿는 친구가 괴물이야. 네, 내려 타이 내려갈 거야? 네. 내려가서 바닥에 땅 닿으면 괴물인데? 타이 괴물 할 거야? 응. 타이 괴물 할 거야? 응. <laughs> 타이가 괴물 할 거야? 응. 알았어, 타이가 괴물이야. 그럼 내려와. 응. 조심해, 조심해. 옳지. 너 신발 태발. 신을 수 있어? 아니야 타이도 알아. 안해 인데. 안해안 해. 해보지 않았는데요. 해보지 았는데요 가와. 사창 잡먹거 없어 이거 빡대기만 있는 거야. 어려야 돼레기야 아빠 산이 다시 올라왔어. 요 이어서 놀아. 내려온 친구는 괴물이야. 나는 배우아닌리는 아직 바 바닥에 발안 닿았어. 음. 군룩하고 하여, 군룩하고. 내 아니, 나 곤룩하고 가요 곤룩하고 내얼굴는 괴물인데? 타이가 괴물이네 아니야 나 괴물 안 할꺼 안나 곤룩해 곤룩 지은아 곤해죽하면어응 아니 타이만이야 아 지친다 아 পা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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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পাই